어제 티비에서 누룽지 믹스커피를 먹으면 좀 더 건강하게 커피를 마실 수 있는 방법이라고 얘기를 해줬어요. 서재걸 자연치유식 박사님인가? 하여튼 그분이요. 그래서 진짜 그런가 하고 이렇게 누룽지를 두드렸답니다. 그리고 믹스커피를 탔어요. 그랬는데 맛을 한번 보니 우리, 우리 아름이 다운이, 다운아? 아름아? 우리 아름다운이는 물론, 어, 누룽지를 너무 좋아해요. 그런데 이거는 못 먹어, 못 먹죠. 커피는 못 먹으니까 먹지를 않으니 그냥 누룽지 얻어 먹고 싶어서 앞에 알짱알짱 거리고 있는데요. 음, 아침 시간 이렇게나 점심 먹고 난 뒤에 믹스커피는 음, 보약과 같은 존재인데 이렇게 먹으면 좀 더 건강하다고 해서 한번 먹어볼게요. 지금 제가 들고 있는 이유는 누룽지, 커피는 조금 식겠지만 누룽지가 약간 불으니까 더 맛이, 맛있다고 해서 조금 불리느라고 이렇게 뜸을 들이고 있습니다. 한번 맛볼게요. 음, 거기 티비에 나오는 패널들 말로 이거 이 맛도 아니고 내 맛도 아니고 네 맛도 아니고 막 그럴 거라 그래 생각하고 먹었더니 너무 맛있다고 하는데, 음, 단맛도 있고 누룽지 씹히는 맛도 있고, 오, 맛은, 맛있네요. 근데 이게 왜 건강한지는 모르겠지만 하여튼 그분이 이렇게 맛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저도 먹어봤어요. 니네들도 먹고 싶어? 응? 왜 엄마 혼자 먹냐고? <laughs> 음, 이거는 못 먹지. 커피 먹어볼래? 커피는 안 돼요. 맞지요? 맞지? 아름이? 커피는 안 되지? 맞지, 다운이? 엄마 이제 이걸 들고 조금 마셔보겠습니다.
음, 언제였던가요? 와, 이천십일 년도 늦은 가을 작은 음악회 때, 음, 만들었던 컵인가 봅니다. 밑에 누룽지가 보이시나요? 음, 넣는 거는 안 보여드렸는데 일단 맛보면서 음, 어찌됐든 식사도 될 것 같은 <laughs> 느낌도 나고 뭐 못 먹을 맛 그런 맛이 아니라 그냥 맛있네요. 근데 이게 어디에 좋은지는 좀 더 그 프로를 한번 더 다시 한번 봐야 되겠어요. 어쨌든 오늘 누룽지 커피 믹스를 맛봤습니다.